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준비한 음식은 코스트코 통연어거든요. 1kg에 한 25,000원인가 하는데 18,000원에 세일을 해가지고 맛있겠죠? 이 샐러드도 같이 주더라고요. 자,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너무 맛있다. 이것도 맛있다. 아, 목이 말라가지고. 컷. 하진 않았었거든요. 근데 제가 어제 아침에 햇반 사러 코스트코에 갔다가 아니 통연어가 세일을 하는 거예요. 이게 원래 1kg에 한 25,000원인가 하는데 18,000원에 세일을 해가지고.
이거 이 다갈 아니네. 이 귀한 걸 어디서 구했어?
다 방법이 있디. 많이 먹으라.
네 교복에 물 타고 있대.
뭐? 이거 엄마가 사주신 건데.
마음 아프니? 탄이 집에서 그거 발견한 나는 어땠을까?
네 꼴 보니 기분이 좀 나아져? 나 쓰레기장 뒤지는 꼴 보니까 네 기분이 좀 나아지냐고.
이건 시작에 불과해. 가정부 딸이 사배자로 전학 온 것도 짜증나는데 걔가 내 약혼자랑 연애를 한대. 너 같으면 이 정도로 기분이 풀리겠어?
그럼 내가 뭘 어떻게 해야 되는데? 내가 뭘 어떻게 해야 네 기분이 풀리는데!
야, 너 여기 청소해봐. 너네 엄마 보고 자랐으면 배운 게 있을 거야.
내 욕하는 건 참아도 우리 엄마 욕하는 건 못 참아.
너 좋은 말로 할 때 꺼져.
네가 뭔데 가라 말아야.
내가 당장 폭로하고 싶은 거 졸부로라도 남아있으라고 배려해주는 거야.
말해. 하나도 안 무서우니까.
내가 너만 폭로할 거 같니? 김탄까지 다 엮어서 폭로할 거야.
내일에 김탕까지 엮어!
야, 내가 가지지 못하면 다 파괴해버릴 거야. 그러니까 너도 좋은 말로 할 때 선택해.
어디서 구했어? 동무가 남조선에서 온 빌어먹을 영상 매체를 구매했다는 제보가 들어왔어.
누가 기땅 배랑 맞을 소리 합니까? 저는 잘 모릅니다.
구라이까지 마라, 이 도덕 없는 갓나야. 아니, 암만 지혜가 없어도 그렇지? 사태 파악이 되지 않아. 다시 묻지 않겠다. 어디서 구했어?
아, 어떡해. 아.